좋은 아침입니다. 마태복음 아, 이사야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그 위에 통용 문자로 마할, 마헬살랄 하스바스라고 쓰라. 이 절, 내가 진실한 증인 제사장 우리야와 어, 여베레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증언하게 하리라 하시더니, 어, 삼 절, 내가 내 아내를 가까이 하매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하라. 사 절, 이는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를 부르기 전에 다메섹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노략물이 앗수르 왕 앞으로 옮겨질 것임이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은 지금 현재 유다에게 있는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위협은 실제이지만 하나님의 약속 역시 실제라는 사실, 이제 어, 그들로부터 구원하실 것이라는 사실, 그리고 임마누엘을 통하여서 궁극적으로 이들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사실이, 약속이 사실이라는 사실을 어, 보여주기 위해서 한 가지 그 이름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마헬 살랄 하스바스. 어, 이 뜻은 뭐냐고 하면요, 어, 마헬 살랄 하스바스, 신속히 노략물을, 급속히 약탈물을, 이런 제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 노략물과 약탈물을, 약탈물을 신속히 급속히 이제 가져갈 것이다, 이런 뜻인데요. 이건 무슨 뜻이냐고 하면 유다를 지금 침공하고 있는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신속히 급속히 멸망하고 그들의 어, 재물이 노략물이 되고 약탈물이 되어서 이제 그 이 앗수르에게 빼앗길 것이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일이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 어, 증언하기 위해서 두 명의 증인을 세우게 하셨습니다. 어, 여러분, 그 이 말, 이 말이 확실하다는 것을 증언하기 위해서는 두세 증인을 반드시 세우게 했는데요. 그런데 여기 이제 어, 이 진실한 증인이라고 번역했는데 뭐 사람이 진실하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뭐랄까요, 영향력이 있고 믿음을 줄 수 있는 증인이라는 뜻인데요. 여기에 두 사람으로 나온 것이 제사장 우리야하고 그 다음에 어, 여베레키야의 아들 스가랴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이 둘은 어쨌든 그 당시 사회에서 영향력이 있던 인물이었던 것 같고요. 특별히 제사장 우리야는요, 이 아하스가 어, 이 그 앗수르의 친밀한 친아 앗수르 정책을 취할 때 여기에 아부하기 위해서요, 아하스가 앗수르를 방문했을 때 보았던 그 제단의 모습을 그림 그려 보내자 이 우리아가 입의 혀처럼 어, 그가 돌아오기 전에 우상 제단을 건축해놓고 성전 안에 건축해놓았던 아주 진짜 사악한 악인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하스를 우리아와 함께 어, 이제 세워서 어, 마헬 살랄 하스바스, 어, 이 지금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신속히 급속히 노략물과 약탈물이 되어서 무너질 것이라는 말씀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통한 구원을 막으려고 하는 대적들의 모든 시도를 용납하지 않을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일의 증인으로 섰던 이 뭐 우리아 혹은 스가랴가 이것에 대해서 믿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믿지 않았겠죠. 그냥 영향력 있는 사람을 불러서 이 그 서판에 쓸 때 있게 한 정도였겠지요. 하지만 이사야는 자기가 증언하는 이 말씀을 진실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낳자 마헬 살랄 하스바스라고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 아무도 안 믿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우리 한 사람 믿으면 됩니다. 어, 이 말씀을 향한 믿음, 마리아처럼 말씀대로 말씀대로 말씀을 향한 믿음을 가진 이사야와 같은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아이가 엄마 아빠 이야기하기 전에 아람과 북이스라엘 수도가 무너질 것이다 라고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되게 됩니다. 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육 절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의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칠 절 그러므로 내가 어, 주 내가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팔 절 흘러 유다로 들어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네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하나님께서는 탄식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들은 천천히 흐르는 평안한 실로의 물은 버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어, 르신과 르말리야의 아들을 기뻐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대적을 기뻐했다는 말은 그들 대적을 좋아했다는 뜻이 아니라 대적의 방식을 좋아했다는 것이죠. 힘으로 막 위압하고 하는 방식을 자기들이 당하고 있을 뿐이지 자기들도 힘 있으면 그렇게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곧 그들이 정말 하나님의 방법, 평화의 방법보다는 똑같은 세상적인 방법을 좋아했기 때문에 그들이 선택한 것이 앗수르를 끌어들이는 것이었죠. 앗수르는 실로의 물에 비하면 흉용하고 창일한 큰 하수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이 하수를 끌어들였더니 참혹한 결과를 가져왔죠. 막 그냥 범람하는 이 하수가 들어와서 아람과 북이스라엘을 삼킬 뿐 아니라 유다까지 삼키려 들 것이고요. 그 결과 유다도 익사당할 위기, 목에까지 물에 미치는, 물이 막 미치는 위기에 스스로 빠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언을 하면서도 이사야는 희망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하지만 그때 이 예언의 끝에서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 곧 임마누엘에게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임마누엘의 그 날개와 임마누엘의 날개가 상징하는 보호와 통치가 가득한 새로운 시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내 땅에 가득하리라. 이것이 그가 이 위기의 시대, 절망의 미래 앞에서 가질 수 있는 소망이었습니다. 구 절입니다. 너희 민족들아, 함성을 질러 보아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 먼 나라 백성들아, 들을지니라. 너희는 허리를 동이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너희의 너희 허리에 띠를 띠라. 그러나 끝내 패망하리라. 십 절. 너희는 함께 계획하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하리라. 말을 해보라. 끝내 시행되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라. 임마누엘의 믿음으로 넘치자 그는 세상 나라를 향하여서 또 세상적인 방식을 선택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이 언약 백성을 이길 수 없고 이 언약의 말씀을 꺾을 수 없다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어, 함성 한번 질러 보아라. 허리를 어, 한번 어, 동여 보아라. 허리에 띠를 띄어 보아라. 함께 계획을 세워 보아라. 말을 찌꺼려 보아라. 끝내 패망할 것이다. 끝내 패망할 것이다. 끝내 패망할 것이다. 끝내 이루지 못할 것이다. 끝내 시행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인간의 계획이 성, 성공할 수 없고 임마누엘 하나님의 계획만이 성공한다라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너희의 계획이 성공할 수 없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사야의 이 믿음이 우리가 가진 믿음이고요. 이사야의 이 믿음이 절망적인 시대에도 우리가 희망을 놓지 않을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인간이 믿지 않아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마헬 살랄 하스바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대적들을 신속하게 급속하게 노략물로 약탈물로 어, 전락하게 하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 그런데 증인들은 믿지 않을지라도 이사야는 그것을 믿고 자기 아들의 이름에까지 새긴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선포할 뿐 아니라 그 말씀 진실하게 믿는 이사야 한 사람, 마리아 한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실로의 잔잔하고 평안한 물보다 세상의 어, 흉흉하고 창일한 어, 물의 방식을 더 좋아하는 자 되어지지 않도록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을 취한다고 하면 나부터 그것에 익사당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이 절망적인 미래 앞에서도 이사야가 붙던 임마누엘의 소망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모든 세력이 힘을 합쳐서 이것을 어, 향하여서 고함을 지르고 이것을 향하여서 허리를 동이고 허리를 띠고 계획을 세우고 지껄여 보아도 끝내 패망하는 것 외에는, 끝내 이루지 못하는 것 외에는, 끝내 시행되지 않는 것 외에는 아무 일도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이 임마누엘의 보호와 통치 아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 임마누엘의 어, 날개가 온 세계의 창이란 그날을 꿈꾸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저녁에 금요 부흥 집회 있습니다. 구주 성탄을 준비하는, 또 성결하게 기도로 준비하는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